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그 닥터지노의 병원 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기능의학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진료를 같이 하고 계시는 베일에 쌓여있던 우리 선생님께서 같이 나와주셨는데, 외과 선생님이시고 저랑 진료 같이 하세요. 근데 이제 저만 자꾸 영상에 나오니까 저만 있는 줄 알고, 그래서 또 선생님이 또 같이 저랑 두 사람이 같이 설명을 해드리면 더 좋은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진호 원장님과 같이 진료를 보고 있는 김인숙 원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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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반갑습니다.
저희 펜타일에는 외과 선생님도 계시다는 거.
<laughs>
그래서 외과적인 시술 뭐 그런 것들 많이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갑상선이나 유방 환자들이 많으니까 그런 쪽 시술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할 주제는 이제 간헐적 단식 할 때 절대 피해야 될 이것은 이란 건데, 그거에 대해서 논문을 한번 리뷰해 볼 것이고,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실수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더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discussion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논문은 간헐적 단식이 인지기능을 개선시킨다는 주제로 진행을 한 건데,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간헐적 단식의 포인트가 나와서 그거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김 원장님, 예, 예.
네.
어렵지 않게 쉽게 그냥 간단간단하게 핵심을 한번 요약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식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장내 미생물군을 조절해서 당뇨에 걸린 쥐들의 인지 기능을 복구한다, 이런 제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인지기능에 대한 게 뭐 치매도 있고 뭐 많죠. 자폐증도 있고 뭐 퇴행성 뇌질환, 파킨슨도 있고. 예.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실험을 진행했는지.
어, 당뇨에 걸린 쥐들을 대상으로 실, 실험을 했는데요. 당뇨에 걸린 쥐가 일반적인 식사를 한 군이 있고, 당뇨에 걸린 쥐인데 간헐적 단식을 시행한 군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완전히 정상인 쥐들, 이렇게 세 가지 군의 쥐를 분석했는데요. 단식을 어떻게 시행했냐면 이십사 시간 격일로, 그러니까 하루는 식사를 하고 하루는 간헐적 단, 그러니까
아, 그 너무 너무 저 힘든 걸 했네요, 쥐들이. 예, 굉장히 하드한 간헐적 단식을 했습니다.
하루는 단식을 하고 또 하루는 식사를 하고 이렇게 사 주간 진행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하드한데. 어, 야, 우리가 쥐만도 못할 수 있겠네. 이거 힘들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진행을 했을 때 간헐적 단식을 시행한 쥐들은 체중이 감소하고 공복 혈당, 인슐린 수치 이런 것들이 수치가 더 낮아졌고, 제일 중요한 건 공간 기억력 테스트를 했습니다.
음. 어, 그거 같아요. 음.
길을 잘 찾아가는지 이런 테스트를 했는데 간헐적 단식을 시행한 집단의 결과가 훨씬 더 테스트 결과가 좋았다.
그러면은 공간 지각력을 좋게 하려고 그러면 간헐적 단식을 하시면 <laughs> 되겠네요? 공간 감각이 내가 조금 약간 길치다 이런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하면 좀 나을 것 같고, 어, 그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간헐적 단식을 했을 때 네, 그런 인지 능력 개선이 있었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기억력이 떨어진다는 분들은 이제 뭘 먹을 거를 찾고 뭐 영양제를 찾고 뭐 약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인지 기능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하루 굶으시다가 하루 드시다가 이렇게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걸 우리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간헐적 단식 할 때 인지 기능이 개선되는 핵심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짧게 보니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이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아, 결론적으로. 음.
그것을 통해서 결국엔 대사도 좋아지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서 뇌 인지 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결과들을 가지고 왔고요.
그러니까 장이 좋아지면 인지가 좋아진다.
네.
근데 간헐적 단식이 장을 좋게 한다. 요거네요.
네.
그러니까 장이 안 좋으면은 간헐적 단식을 또 해야 되고, 뇌를 좋게 하려면은 장을 좋게 할 수도 있고, 간헐적 단식을 하면 더 좋아질 수 있고, 뭐 그렇게 우리가 좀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내용이 있죠.
이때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는 동안에 항생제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런 좋은 효과들이 전적으로 다 무효화되는 현상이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간헐적 단식하는 동안 항생제 복용하는 것이 좋지 않을 수 있다.
음. 아, 그러면 힘들게 간헐적 단식을 하고 항생제를 먹으면 그냥 꽝 된다는 얘기죠. 가끔 이제 방광염, 또 우리 감기 증상 뭐 이런 거 있을 때 그냥 처방을 받으면 항생제를 거의 필요 없을 때도 다 많이 넣어주잖아요. 그리고 뭐 시술 같은 거, 치과 시술이나 뭘 받아도 뭐 외과 시술 받아도 항생제를 그냥 다 해주니까 다 먹어야 되는데, 간헐적 단식 하는 분들이 이제 그런 상황에서 항생제 먹게 되면은 완전 꽝이 된다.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아니면 기능의학 치료할 때도 중간에 다른 병원 가서 이제 항생제를 받아서 먹으면은 치료가 굉장히 지연되거나 꽝 될 수가 있다. 그리고 간헐적 단식에서 장이 어떻게 좋아졌는지도 확인이 됐다고 돼 있는데, 그 내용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헐적 단식이 장벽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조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장 융털의 길이를 늘리고 장의 근육의 두께를 늘려주더라. 그래서 결국에 장 누수를 예방할 수 있고 엘피에스라고 내독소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이런 효과들을 가져왔습니다.
어. 이런 효과들이 대변의 단쇄 지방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섬유소예요. 프리바이오틱스. 예전에 이런 컨텐츠가 있어요. 채소를 먹었는데 지방이 생긴다고 하는 편이 있는데, 그게 이제 단쇄 지방산의 장점들을 나열한 거거든요. 뭐 간단하게 제가 그 내용을 한번 알려드리면, 식이섬유를 먹으면 단쇄지방산이 생기는데, 아까는 간헐적 단식을 해도 생긴다 그랬죠. 이렇게 되면은 영양소 흡수도 잘 될 뿐더러 세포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도 잘 만들고, 근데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잘 만들면 사실 이게 당뇨 예방, 혈압 예방, 파킨슨 예방, 치매 예방, 자가면역 예방, 뭐 암 예방 이게 다 되는 거니까 암혈관 세포의 신생혈관도 억제해서 세포 자멸을 유도하고, 식욕 억제 효과도 신호를 뇌로 보내고, 관절, 두뇌, 장벽, 피부에는 지질막도 튼튼하게 만들고, 콜레스테롤 흡수와 합성 저해, 알레르기 억제, 간에서 당신생에서 에너지도 사용하고, 뭐 이런 단쇄지방산 놀라운 효과가 있는데, 그게 이제 간헐적 단식을 했을 때 좋아지는데 항생제를 먹으면 요것도 이제 완전히 꽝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번 편도 참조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간헐적 단식은 요즘에 또 항노화로도 굉장히 많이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항노화도 중간에 항생제를 자주 드시면 꽝 된다는 거 여러분이 좀 참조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인식하셔서, 물론 잘 아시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오늘 주제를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예.